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 년 문화가 있는 날 지역 콘텐츠 특성화 사업 영월전파사 제삼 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디제이를 맡은 임용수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요새 영월에서 가장 많이 들리는 단어가 문화도시 아닐까 싶습니다. 문화예술을 비롯해서 어, 많은 국민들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협력을 하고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오늘은요, <clears throat> 어, 이 문화도시 유치를 위해 애쓰고 계신 영월군청 문화예술과 어, 정대건 팀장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잘 계시죠?
아, 예, 잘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팀장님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테니까요.
네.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영월군의 문화관광체육과 문화예술팀장 정대권입니다.
아, <laughs> 예, 끝인가요?
반갑습니다. 네, 아유.
<laughs> 그럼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문화도시 조성 사업이 어, 좀 어떤 사업인지 쉽게 설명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아, 네. 이게 정부에서 계속 이제 문화, 문화지역, 문화역사, 문화도시다, 문화특화 사업이다 계속 진행을 오다가 이천십팔 년서부터 이걸 통합을 해서 문화도시로 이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네, 문화도시는 모든 도시는 특별하다.
아,
어느 도시를 가든 자연이든 역사든 사람이든 다 특성이 있지 않습니까?
네, 예,
지역이 가지고 있는 문화 콘텐츠를 가지고 지역의 활력을 기하자, 지역 경기를 부양하자, 좀 지역을 문화를 통해서 지역을 활력화시키자. 그게 가장 큰 쟁점이 되겠습니다.
예.
영월은 말 그대로 역사, 문화, 생태, 자, 자연, 그 다음에 사람이 풍, 역사적으로, 문화적으로 풍부한 인적 자원을 가지고 있고, 사실 영월 소개를 잠깐 드려도 될까요?
아, 예.
네, 영월은 사실은 천구백삼십 년대부터 팔십 년대 초반까지 텅스텐, 중석, 석탄을 캐면서 경제적 부흥기를 사실 이뤘습니다. 그 당시에 영월에 칠십 년, 제 기억으로는 칠십일 년 정도까지 십삼만 인구까지 올랐거든요. 굉장한 도시였습니다.
어, 예.
그 석탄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석탄 무-, 무연탄 생산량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 차지했었고요. 그나마 그만큼 영월이 그 화석연료를 가지고 경제적 부흥기를 맞았거든요. 근데 이제 그게 서-, 화석연료가 시대가 변하면서 석-, 화석연료의 채산성도 맞지 않고 또 환경 문제도 고려해야 돼서 그 경제적 부흥기를 겪던 영월은 팔십 년대 초에 폐광이라는 아픔을 겪-, 겪었습니다.
예.
폐광으로 인해서 그동안 다 채석을 위해서 있던 사람들이 떠나고 그러다 보니까 지역이 경기가 아래로 한참 내려가고, 그래서 영월은 그때 굉장한 위기를 겪었죠. 예, 그 짧은 기간 안에 영월은 흥망성쇠를 다 경험했고, 구십 년대 말부터 지-, 어, 신활력 사업으로서 그 문화, 아니, 박물관 고을 육성 사업을 해서 저희가 이천 년대, 이천구 년인가 팔 년, 팔 년 가지고 박물관 고-, 고을로, 음, 박물관 고을 특구 대상을 받았고요.
음, 예.
또 영월은 또 다양한 인적 자원이 있기 때문에 여성 친화 도시, 또한 그 방, 저, 저 평생학습 도시, 국제 슬로우 시티, 그 다음에 또 다양한 생활문화 활동, 그 다음에 그 저희가 또 자랑으로 가지고 있는 동강사진박물관을 중심으로 한 동강국제 사진제.
예.
사실 작은 도시에서 문화 국제 행사를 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 영월 자부심 가져 있고, 가장 중요한 거는 저희가 천구백육십칠 년 하면 제가 태어나기 바로 다음 해거든요. 제가 육십육 년에 태어났는데 그때는 사실상은 뭐 한자로서 죄송하지만 초옥은 목피락해서 나무에 풀뿌리를 끊어가지고, 끊어가지고 먹고 살던 시대고, 문화가 뭔지도 모르고 뭐 이게 전혀 모르는 시대, 먹고 살기 바쁜 시대인데 영월 군민들 스스로 단종문화제를 만들었지 않습니까?
아. 예. 예.
대단합니다. 이게 오십, 오십사 회까지 왔는데 저희가 문화도시를 하겠다는 것은 갑자기 하는 게 아닙니다.
네네.
그동안은 문화다양성 사업이나 각종 사업을 하면서 문화다양성 사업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작년에 전국 대상을 받았고, 어, 또 지역의 마을 중심으로 한 마을 축제, 이주민과 원주민 간의 화합을 위한 삼도리 축제, 대표적인 마을입니다.
아, 예.
전국 그래서 삼도리 마을이 있고, 이런 문화적 저변과 역량을 가지고 올해 초 문화도시를 하겠다고 선언했고, 지금까지 국민 중심으로 해서 잘 추진하고 있습니다.
아. 어, 그러면은 영월군만의 문화도시 콘셉트와 이제 추진 전략도 있을까요?
음, 음, 저희 영월형 문화도시의 비전은 그렇습니다. 미래를 담은 한반도의 곳간 영월이라는 큰 울타리를, 지붕을 하나 만들었고요.
아, 예.
그 밑에 핵심 가치로는 기억이 있고요. 포용, 치유와 회복, 그리고 스스로 진화하는 도시, 그거를 핵심 가치를 가지고 있고, 영월이 가지고 있는 다양한 문화유산, 다시 말씀드리면 역사적 자산, 문화적 자산, 생태적 자산, 인적 자산을 가지고 그거를 평소에 수면, 몰랐던 거를 수면 위에 가라앉았던 이런 문화적 자원을 수면 위에 끌어올려서 지역의 활력을 가고자 하는 사업으로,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영월형 문화도시는 한, 미래를 담은 한반도의 곳간 영월이 되겠습니다.
예. 음. 예. 예.
저희가 칠월 이십팔일까지 예비계획을 내도록 되어 있는데 사실 조금 시간이 촉박하다 보니까 밤을 새가면서 했습니다.
아.
원주에서, 모초에서 그 우리 메인 컨설턴트 하는 교수님 연구실에서 밤을 새가면 쪽밤을 새가면서 작업을 했는데, 지금도 저희가 끝나고 나서 사실은 속초에 가서 회를 먹고 소주를 한잔 했거든요.
네네.
그래서 아, 그때 대단히 정말 힘들었습니다.
<laughs>
잘 때도 사실 마땅치 않아요.
네.
그러다 그래서 작업하다가 호텔에 가서 잘, 수, 잘 수도 없고, 그래서 차에서 쪽잠을 자면서 다 팀원들이, 만-, 물론 군청에서 한 건 분명히 아닙니다.
네네.
제가 말씀드리지만 문화도시는 공공사업이 아닙니다.
네.
군사업이 아니라 주민들이 만들어간 사업인데 공무원은 저밖에 사실 없습니다.
네.
그냥 도, 도와드린 입장 참가를 했는데 그때 고생을 엄청 많이 했습니다. 잠을 못 자가면서. 그게 지금까지 기억이 남고, 지금까지 짧은 준비 기간에도 여기까지 그, 그 예비 계획을 승인까지 받기까지는 결국은 뭐냐면 군에서 한 건 없고요. 주민들 스스로가 만들어간 게, 그게 그동안 해온 문화적 저변, 국민들의 문화적 역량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까지 오지 않았나.
네.
지금도 생각하면 제 스스로가 좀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네.
<laughs> 예.
어, 예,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사실은 저희가 그 아까 이제 말씀드렸지만 올해 팬데믹 상황으로 인해서 우리 지역에 가장 큰 전, 오십사 년의 전통이 있는 단종문화제를 취소가 됐습니다.
네네. 네네.
이거는 단종문화제가 오십사 년에 이루면서 예전에 이천십사 년인가 세월호 사태 났을 때 그때도 취소하지 않았습니다.
네네. 아,
그때는 대부분의 행사를 취소했지만 전면 취소한 게 아니고 부분 행사만 갔거든요.
네네.
근데 오십사 년 동안 처음으로 올해 취소했을 때 상당히 마음도 아팠고 이걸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자, 그럼 우리가 문화도시를 가고자 했으니 여기에 집중해서 하자.
네. 네.
그래서 다른 도시에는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을 때 저희는 문화도시를 준비, 아시, 아시지 않습니까?
음. 네.
문화도시를 <laughs> 준비해 왔습니다.
<laughs> 네.
화상회의도 하고 주민들도 이렇게 거리도 간격하면서 했는데 그 뭔가 이제 코로나 시대에 할 수 있다는, 있, 있었던 게 있다는 게, 근데 사실은 코로나 시대에 영월 김삿갓도 고장이지 않습니까?
네.
단종이 있고 김삿갓이 있고 김호수 시인도 있지만 김삿갓이 예전에 천팔백 년대 태어나서 의정, 양주에서 태어나서 여기서 생활하시고 화순에서 이제 도, 돌아가셨거든요.
네네. 네. 네네.
여기서 주가 여기서 생활하셨는데 노마드 아시지 않습니까? 그 노마드가 유목민을 얘기하는 거지 않습니까?
네. 네네.
이렇게 사실은 저희가 이 시대에 코로나 시대에 디지털 노마드, 최초의 디지털 노마드 기-, 그 시인은 김삿갓 시인이 있다.
네네. 네네.
그런 의미에서 올해는 또 저희가 특별한 게 코로나 시대에 영월에, 영월로 자발적으로 유배를 오고 계시거든요, 주민들이.
네.
일례로 통계상으로 저희가 이제 강원도에서 캠핑장이 가장 많아요. 사실 많은데 작년 대비 올해 캠핑장이 사백 퍼센트가 늘어났습니다.
네네.
왜냐하면 코로나 시대에 사람 갈 데가 없지 않습니까?
아.
아, 그러면 청정지역인 문화적으로 돼 있는 영월을 가자 그래가지고 그 캠핑장이 예약을 아니면 오지 못할 정도로.
네.
그래서 아마 코로나 시대에는 앞으로 뭔가 축제든 문화든 뭔가 새롭게 가야 되지 않을까.
네네.
그래서 그 부분에 저희가 고민을 상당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 근데 갑자기 이제 캠핑장에서 사람들 많이 모이면은 그 방역에도 또 많이 신경도 쓰이지 않나요?
음. 근데 캠핑장은 일단 야외다 보니까 방역은 철저하게 입구부터 온도 체크, 기록, 그 다음에 손세독부터 해가지고 캠핑장도 옛날처럼 빡빡하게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
예.
장소를 들어가면 철저하게 위생을 시켜서 저희 영월 지역에 코로나가 계속 발생되어 있는 시, 시기에도 영월은 한 명도 코로나 걸린 적이 없었고 그만큼 저희가 철저한 방역을 했다는 얘기고요.
네.
주민들이나 아니면 관광객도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방역을 잘 협조를 해 주셨던 것 같습니다.
아, 네. 영월군에서 이렇게 자부합니다. 여러분들, 네, 영월로 놀러 오십시오.
오십시오.
캠핑장 안전합니다.
네. 네. 오십시오.
<laughs> 네.
네. 청정지역입니다. 네, 네, 네.
네. 그럼 또 다음 질문 드려볼게요.
네.
예, 최근 일 차 심의 통과를 했잖아요. 기분이 어떠셨어요?
기분 사실은 저희가 하면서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문화도시가 사실은 백만 도시, 오십만 도시, 강원도에 삼십만, 삼십오만 도시 원주가 지금 돼 있지만 예비도시로 강원도의 빅쓰리인 원주는 됐고 춘천 강릉이 예비도시 하고 있는데 사실 저희가 사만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실 걱정이 많이 했습니다.
네네.
우리가 이걸 다 할 수 있을까? 또 가장 큰 걱정이 주민들을 어떻게 끌어낼 수 있을까?
네.
어떻게 참여를 시켜서 군에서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할 수 없는데 지금 주민들이 잘 참여를 해 주셨기 때문에 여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 정말 국민들 감사드리고 대단하시고 제가 이거를 추진한 거 군에서 뭐 실무팀장을 하고 있지만 자랑스럽고 끝나고 나서 간단하게 소주도 한잔 했고 앞으로 더 잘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laughs> 그러시군요.
네. 문화도시 기획전 또는 공유전이라고 하는데 저희가 이거를 문화도시 기획전을 하게 된 거는 물론 국민들 참여하신 분들 아시지만 사만 국민이 다 알 수 있나요? 모르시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영월의 어떤 문화적 자산이 있고 영월의 정체성은 뭔지 문화도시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그걸 보여드리려고 일단으로 했고 국민들 한 분 한 분의 정성을 담아서 한 거거든요.
네.
그래서 영월 국민들의 사진 전시를 하게 되는 것은 영월 국민들의 문화적 정체성을 갖고 또한 자부심도 갖고 그다음에 문화도시로 문화도시에 가겠다는 마음을 담아서 또 문화가치로 스스로 진화하는 도시를 만들자.
네.
그래서 이 전시기획전을 하게 됐고요. 아마 이 전시기획전이 문화도시를 이해하고 영월의 문화자산, 문화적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데 대단히 중요한 계기가 될 것 같고, 다시는 지금 여기뿐만 아니라 덕포 옛날 구파출소 아시잖아요.
네네.
거기서 지금 덕포 중리 사람들 이야기 인간극장을 전시하고 있고, 다음 주부터는 좀 더 문화도시를 알리기 위해서 읍면 순회해서 전시, 전시회도 가지고 있고, 이 전시회는 아마 십일월 이십일까지 쭉 갈 예정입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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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당연히 우선순위가 주민이죠. 주민 참여.
예.
보통 저희가 공연을 하고 하게 되면 걱정이 일 순위가 뭔지 아십니까? 그 이제 공연하신 분들은 나름대로 프로니까 하시죠. 아마추어도 프로는 자기 내 공연이니까 하시는데 저희 입장에서 보면 아, 이거 사람이 좀 와야 되는데 어떡할까 이런 걱정을 많이 해요.
예. 네.
사실 문화도시도 국민들이 다 이렇게 호응을 해 주실까 그런 생각 받고, 저희는 이제 어떻게 군에서는 국민들을 막 문화적 활동할 때 잘 도와드리지만 국민들께서 이게 문화사업이 내 사업이다, 내 프로젝트의 일환이다 하는 걸 국민들께 보여드려야 되는데 사실은 그게 지금까지 잘 해왔지만 좀 더 세심한 부분에서 펼쳐야 되고, 가장 중요한 부분은 주민들께서 참여한 게 가장 중요하고요.
예.
그 다음에는 이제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어야 되겠죠.
예. 네.
내 주민을 참여하고 싶어도 프로그램이 없는데 참여 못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또 중요한 게 소통하는 리더십.
그렇죠.
이제 그 문화예술 단체도 회원들이 계시고 거기에 이제 또 대표님 계시잖아요.
네.
그분들이 소통하고 리더십을 가져야 됩니다. 너무 편협한, 편협한 의식을 가지고 있으면 나는 저놈이 마음에 드니까 저놈하고만 할 거야. 저놈 마음에 안 드니까 벤치시켜. 이렇게 하면 문화도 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앞서서 나가시는 분들이 소통과 리더십이 있어야 되겠다.
예.
그게 가장 세 가지 정도 중요하고, 마지막으로는 관이나 의회 또 문화재단도 사실은 직접적인 주관은 아니고 저희와 문화주관은 문화재단은 좀 도와드리는 입장이 있고 주민들 스스로가 기획하고 만드는 과정이니까 그게 아마 잘 주민과 소통, 참여, 뭐 소통과 리더십 그런 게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그 연고지 없는 영월에서 이렇게 극단을 설립하고 이제 사 년이 지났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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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기간 동안에 군에서도 도와주고 재단에서 도와주고 또 그리고 지역 주민들도 많이 주- 도와주셨거든요.
음, 음.
다른 데 같은 데는 이제 그 텃세라고 하잖아요. 근데 그런 게 없고 영월은 좀 서로 이렇게 포용하는 그런 게 좀 더 어, 자랑인 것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음. 음, 그거 제가 저 포용해서 한마디 말씀드리면 저희가 생명이라고 해요.
예, 예.
생명, 생태 이런 거 옛날에 이천 년도에 동강댐을 만들려고 했었거든요.
아, 예, 예.
저희가 영월 군민들이 생태 보존하고 자연적인 걸 보인다. 영월 군들이 이제 그 동강댐을 막아낸 그 저력이 있고요. 또 하나는 얼마, 얼마 전에 에어비, 에어비앤비 아시죠?
네네. 아, 예.
친절한 관광 서비스에서 제가 알기로는 누구는 이 위라 그러는데 제가 보니까 남원, 구례, 영월이 삼 위 했거든요.
아,
그만큼 영월 사람들은 화석연료를 캐는 지역에서 환경적으로 열악하고 척박한 지역에 살아왔는데 영월 사람들이 포용할 줄 압니다.
네네. 네네.
친절하고. 그래서 영월은 참 문화도시하게 참 좋은 역할을 가지고 있고, 여, 그 너무 큰 도시는 좀 표가 안 나잖아요.
네. 예. <laughs> 네.
사실 말해서 여기 저기 사람 뭐 안 와요.
네.
근데 관심도 사실 없고, 이렇게 조그마한 소도시가 문화도시를 구현할 때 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질문 드려볼게요. 음, 문화도시 조성을 추진하면서 새롭게 접한 뭐 지역 내 이야기나 그런 활동들도 있을까요?
음, 음, 많죠. 왜 저는 니네 사만 도시인데 문화도시 할 수 있어? 그럼 니네 청년 있어?
예.
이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일단은 우리가 문화도시 할 수 있어 하는 답에는 간단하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육십칠 년도에 단종문화제를 만든 저력이 있고 다양한 문화 다양성 사업을 했기 때문에 충분하게 할 수 있는 여건이 되고, 거기에 대한 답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청년이 있어 하는 거는 대표님도 청년이시잖아요.
네네.
그럼 청년 많고 지금 대표적인 게 인디문학이라든가 약사서 약국, 웹툰 작가도 있고, 그다음에 도예, 원더 감각도 있고, 지금 영월에 저도 새롭게 느낀 게 영월 청년들이 그 인근 평창 같은 경우는 농사 지려고 많이 와요.
네. 네.
무슨 육백마지기니 뭐니 해가지고 미탄 쪽으로 이렇게 오거든요.
네.
영월은 지역 청년들이 지금 카페도 여셨잖아요. 그죠? 예, 예.
네네.
그래서 많은데 영월의 청년들은 주로 평창하고 비교하지 않게 문화예술 활동을 많이 하신 분들이 많이 오세요.
네.
그러고 되면 저희가 이제 문화도시를 함으로 인해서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고 뭐 여건이 되면 또 외부에서도 청년들이 문화예술 활동하려고 많이 오시거든요.
네.
그렇게 되면 조금 더 영월이 활력화된 도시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저희도 이제 기존에 영월에 있는 청년들, 문화예술인들 같이 화합할 수 있도록 무슨 방안이 있을까 저희는 마련해드리고, 또한 예산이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 예산을 표현해드리고, 쉽게 얘기하면 돗자리를 이제 마련해드리는 게 저희가 역할이고, 제가 사실은 뭐 여러 가지 생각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런저런 얘기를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조금 문화도시답지 않아서, 다만 군에서는 그 청년 그룹, 예술가 그룹, 주민이 다 같이 할 수 있도록 필요한 지원을 해드리는 게 저희 역할이라고 생각하고, 예비도시를 통해서 또 본도시를 통해서 그런 걸 잘 녹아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영월은 이제 더 이상 화석을 캐는 동네가 아닙니다. 옛날엔 석탄을 캐서 그 중석을 캐서 시멘트 팔아서 먹고 살았지만 이제 그런 시대는 지났고, 영월은 이제는 화석을, 화석연료를 캐는 게 아니라 문화를 캐는 도시로 중대한 변화의 기로에 있다.
네.
그것이 이제 문화도시고, 저희가 소멸도시인데 전국에 몇 안 되는 소멸도시 한 이십 개 몇 개 되는데 영월에 소멸이 포함되어 있거든요.
네.
저는 더 이상 소멸은 안 된다. 우리가 소멸을 막는 역할이 뭐냐. 그럼 문화도시를 지렛대 삼아서 더, 더 이상은 안 된다. 이제 소멸되지 않도록 문화도시로 지렛대 삼겠다. 그런 게 하나 있고요. 또한 가장 중요한 건 그런 거죠. 영월의 사람들이 정체성이 있어야 되고, 그 자랑스러워져. 영월 사는 게 살고 싶고 찾고 싶고 그런 도시가 되는 게 문화도시가 큰 지향점이고, 내가 문화활동을 할 때 얼마든지 문화활동할 수 있는 문화 역량을 스스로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문화도시를 통해서 구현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모든 이제 저희가 질문 드리고 라디오가 끝이 났습니다. 이제 마지막 이제 화이팅 한번 외치면서 끝을 낼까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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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문화도시 화이팅 할까요?
화이팅 한번 할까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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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문화도시 영월 화이팅? 네, 알겠습니다. 그럼 어느 거 볼까요? 이거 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문화도시 영월 화이팅!
문화도시 영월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네, 아유.
고맙습니다.